상처 입은 영혼을 위한 하나님의 위로. 인생은 누구에게나 넘어짐과 상처를 안겨줍니다. 마음을 다잡아도 실패가 반복되고 스스로에게도 실망하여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우리는 나는 끝났다는 생각에 사로잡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다르게 선언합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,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. 이십 세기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도 젊은 시절 깊은 낙심을 겪었답니다. 그는 자신이 과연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을지 의심하며 사람들의 비난 속에서 설교자의 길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. 그러나 무릎 꿇어 기도하는 순간 그는 주님의 음성을 마음으로 들었답니다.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. 그 말씀은 그의 낙심을 소망으로 바꾸었고 그는 이후 전 세계 수억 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. 그보다 훨씬 앞선 십칠 세기 영국의 작가 존 번연이라는 사람도 절망의 깊은 수렁에 빠졌던 사람입니다. 그는 자신의 죄책감 때문에 하나님께 결코 용서를 받을 수 없다고 여겼습니다. 그러나 성경 속에서 그는 십자가의 복음을 새롭게 발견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를 이미 용서하셨다는 진리를 붙잡았을 때 그의 영혼은 자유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. 그 후 그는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써서 수많은 낙심한 이들에게 길과 위로를 보여주었습니다. 두 사람 모두 무너졌던 자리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습니다. 그리고 그 위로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 전체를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. 지금 당신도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까? 혹은 누구도 알지 못하는 상처 속에 묶여 있습니까? 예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십니다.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. 그분은 오히려 우리의 약함을 안아주시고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. 사람의 위로는 잠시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영원합니다. 지금 그분 앞에 마음을 열어보십시오. 낙심은 끝이 아니며 상처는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주님의 위로를 경험해 보십시오. 예수님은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십니다. 이 시간 그분을 진심으로 불러보셔요. 그리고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도움을 받으셔요. 많은 분들이 당신과 같은 체험을 하고 알지는 못해도 같은 처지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로 지원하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마셔요.